코가 팔보다 길다면 혹시 코끼리 아니세요? 아니더라도 이 놀라운 코끼리 사실들을 정말 좋아하실 거예요. 시작해볼까요? 코끼리는 지구상에서 가장 큰 육상동물이에요. 세 가지 종이 있는데요. 아프리카 덤불 코끼리, 아프리카 숲 코끼리, 그리고 아시아 코끼리예요. 코끼리의 코는요? 정말 다재다능해요. 코끼리는 코로 물을 마시고 아주 작은 물건도 잡고, 심지어는 물속에서 스노클링도 한답니다. 커다란 귀는 거대한 냉각 시스템이에요. 귀를 펄럭여서 몸에 열을 식혀요. 코끼리는 하루에 최대 300kg의 식물을 먹고 거의 90리터의 물을 마셔요. 코끼리는 현명한 암컷 우두머리가 이끄는 끈끈한 가족 집단에서 살아가는데 이 암컷 우두머리는 생존 비법을 다음 세대에 전수해준답니다. 그리고 이거 아세요? 코끼리는 초저주파로 대화하고 심지어는 발을 쿵쿵 굴러 지진파 메시지도 보낸대요. 이 온순한 거인들은 생태계 전체를 형성해요. 정말 놀라운 힘이죠. 더 많은 동물 사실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